반갑습니다. 세상의 수많은 상황 속에서 최적의 말을 제시하는 건희 아빠의 상황별 말하는 법입니다. 오늘 주제는 부모 입장에서 좀 슬플 수도 있겠는데요. 내일 만약 우리 아들이 군대 갈 때 그 아들에게 무언가 조금 가슴에 남는 이야기를 하고 싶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만약 우리 아들들이 군대를 갈 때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, 거기에 대해서 논해보고 싶습니다. 저라면 군대 가는 아들에게, 저희 아들도 이제 군대 갈 때가 되긴 됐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 아들아, 네가 군대에 있을 때는 네 꿈을 막 펼치는 시기가 아니라 그 꿈을 펼치기 위해서, 그러니까 꿈의 날개를 펼치기 위해서 그 날개를 잘 보존하고 그렇게 건강하게 그 날개를 다치지 않게 하는 시기인 것 같아. 야, 새가 날개를 펼칠 때 날개가 다쳤다고 생각해봐. 날개 못 펼치잖아. 그러니까 군대는 네 꿈에 준비를 하고 네 꿈을 단련하는 시기인 거지. 쉽게 얘기하면 그냥 다치지 마. 아프지 말고. 사람들이 이제 군대 가면 흔히 어우, 너무 힘들다, 너무 괴롭다 이렇게 많이 얘기하는데, 아빠가 보기엔 힘들고 괴로우면 다 추억이다. 다치지만 않으면. 다치면 고통과 아픔의 어떤 과거지만 다치지 않고 힘든 건 나중에 언제나 막 즐기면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추억인 거야. 그러니까 힘들 때, 군대에서 힘들 때 아싸 추억 하나 더 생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게 간단한 거지. 하여튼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하지만 군대에서 다치면 사회 나가서 너의 꿈 잘 펼치기 힘들다. 그러니까 군대에서는 무조건 건강했으면 좋겠다. 그게 또 부모의 마음 아니겠니. 저라면 이렇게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내일 군대 가는 아이들에게 꼭 해야 되는 말은 스스로 건강하게 입대할 때부터 제대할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전달해 주는 것 같습니다. 이상 건희 아빠의 상황별 말하는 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